여러분 안녕하세요, 훼사원입니다. 오늘은 다른 유튜버를 만날 겁니다. 그 유튜버 중에 신사용이라는 분이 계시는데 그분 컨텐츠 중에 타기만 해볼게요인가 그런 컨텐츠가 있거든요. 그 막 이렇게 좋고 신기하고 그런 비싼 차들 타보는, 잠깐만 내 차가 어디 갔 <laughs> 내 차가? 그 좋은 차들 타보는 그런 컨텐츠가 있는데 제 차가 뭐 좋은 차는 아니지만은 제 차를 한번 타보고 싶다 그러셔갖고 오늘 만나기로 했습니다. 근데 제가 저 말고 다른 유튜버를 보는 건 처음이라서 만나면 막 되게 신기하고 그럴 것 같아요. <laughs> 오늘 오후에 만나기로 했는데 아직 시간이 좀 남아서 그 전에 먼저 할 게 있습니다. 제가 저번에 전조등을 HID로 바꿨었잖아요. 근데 그 헤드라이트를 바꾸고 나서 조사각 조절을 안 했습니다. 이렇게 위아래로 쏴주는, 빛 쏴주는 각도 그거를 조절을 안 해가지고 그때 HID 바꾸고 나서 구독자님이 한 분이 메일을 보내주셨었는데 이런 조사각 조절을 모르고 있는 운전자들이 많다고 요거 영상으로 한번 찍어달라고 하셨었는데 시간이 없어가지고 <laughs> 그동안 다른 것 좀 하다가 좀 늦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그 신사용님 만나러 가기 전에 이렇게 벽에다가 대고 조사각 조절을 한번 해볼게요. 일단 먼저 지금 내 차가 조사각이 제대로 돼 있는지 확인하는 방법은 이렇게 벽에다가 불빛을 쐈을 때 왼쪽하고 오른쪽의 높이가 일정해야 된다고 합니다. 운전석 쪽이 조금 더 낮다고 알고 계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시는데 그건 잘못된 정보고 왼쪽과 오른쪽 높이는 동일해야 되고요. 지금 제 차는 보면은 조수석 쪽이 조금 더 위쪽으로 올라가 있는 상태입니다. 조금 더 확대해서 보면은 그냥 이렇게 봐도 왼쪽보다 오른쪽이 조금 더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죠. 이 상태로 자동차를 후진을 했을 때 조사각이 점점 내려가야 된다고 합니다. 대부분의 자동차가 1%씩인가 뭐 떨어지는 그게 기준이라고 하는데, 그러니까 1m가 떨어지면 1cm가 하강하는 그런 하강이 되어야 되는데, 만약에 후진을 하는데 전조등 불빛이 올라간다 그러면은 헤드라이트가 위를 향하게끔, 그러니까 조사각이 이렇게 위로 올라가 있다는 그런 얘기겠죠. 일단 제 차를 한번 후진시켜 볼게요. 오, 오, 올라간다. 지금 보셨어요? <laughs> 이게 조금씩 이게 뒤로 갈수록 조금씩 이게 오른쪽이 올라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제 차의 상태는 오른쪽 동승석 쪽 헤드라이트가 이렇게 위를 향하고 있다는 걸 알 수가 있고, 왼쪽도 점검을 해봐야 알겠지만 아래로 하강을 하는 것 같진 않아요. 아무튼 제 차가 지금 잘못돼 있다는 걸 알았으니까 이제부터 조정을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조사각을 조정하는 방법은 먼저 차를 벽이랑 이렇게 일정 거리대로 놔야 되는데 일단은 줄자가 있어야 됩니다.
이제 이 줄자로, 잠깐만, 너무 시끄럽다. <laughs> 잠깐만 시동 좀 끄고. <laughs> 너무 시끄러웠어. 이제 이 줄자로 저 벽에서부터 3m 떨어진 곳에다가 표시를 해주고 거기다가 차를 댈 겁니다.
'Cause I'm a no good fool, and I mess around. Yeah, I'm a no good fool.
자, 이제 여기 표시해둔 부분에 저 차 앞에를 여기 라인에다가 맞춥니다. 이번에는 저기 벽 쪽에다가 요 마스킹 테이프를 또 한번 붙여줄 거예요. 이렇게 차에서부터 일직선으로 전조등을 쐈을 때 저기 보이는 불빛의 높이, 저기가 지면에서부터 67.2cm가 돼야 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일단은 그 높이에다가 표시를 한번 해주고 올게요.
So you say you like bad boys. Well, run away while you can. I told you I ain't no bad boy.
이게 이렇게 보니까 여기 운전석 쪽 전조등은 비슷하거나 조금 더 낮게 되어 있는데 이 조수석 쪽이 많이 올라가 있습니다. 제가 붙여놓은 기준선보다 더 위쪽을 향하게 돼 있죠. 그동안 제가 막 본의 아니게 눈뽕 날리고 막 그랬겠네요. 저를 마주친 분들 죄송합니다. 그러면 이제 저 조사각을 조절을 할 건데 일단 본넷을 열고, 이렇게 본넷을 열고 이 헤드라이트 뒤쪽에 이렇게 구멍이 하나가 있습니다. 이 틈새에다가 드라이버를 넣고 이렇게 돌리면은 이 위아래 조사각이 조정이 된다 그러더라고요. 드라이버를 갖고 와서 한번 돌려보겠습니다. 어이, 너무 두꺼워. 잠깐만, 근데 방전되겠다. <laughs> 시동 좀 걸고.
'Cause I'm a no good fool.
오, 방법을 찾았어. 너무 시끄럽다. 이게 보니까 안에 이렇게 드라이버가 이렇게 돌릴 수 있는 무슨 나사가 그런 게 있는 게 아니고, 저기 안에 보면은 저기 안에 요거 여기 지금 톱니바퀴가 이렇게 달려 있는 건데 이 구멍 사이에 이렇게 톱니바퀴들이 몇 개가 보입니다. 여기 톱니바퀴가 몇 개가 나와 있죠. 그러니까 저거를 무슨 이렇게 드라이버처럼 나사를 돌리는 게 아니고 저 톱니바퀴만 옆으로 이렇게 밀어주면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 일자 드라이버로 이렇게 옆으로 미니까는 돌아갔습니다. 저게 올라왔는지 확인을 못 해봤는데 <laughs> 일단 한번 돌려볼게요. 됐어 됐어. 라인에 맞춰졌습니다. 아까 저 오른쪽은 라인보다 한참 위에 올라가 있었거든요. 뭐 이거 왜 떨어졌어? 이 노란색 라인보다 한 이쯤 이렇게 위에 올라와 있었는데 여기까지 내려갔습니다. 이제 차에 타서 한번 봐보자. 아까는 후진할 때 저게 점점 올라갔었잖아요. 이제는 아마 내려가겠지? <laughs> 자, 그러면 이제 다시 한번 후진을 해볼게요.
You like bad boys.
어?
Well, run away while you can.
그래도 올라가는데? <laughs> 좀 더 내려야 되나봐. 된 것 같아. 다시 한번 해보자. 되겠지? 자, 후진. 오, 오, 내려간다. 내려간다, 내려간다. 됐어, 됐어. 뒤로 갈수록 조금씩 내려갑니다. 더워. <laughs> 주차, 뭐야, 트렁크 문 열고 달렸네요. <laughs> 이게 그래도 밖에 땡볕보단 나은데 이 주차장 안에도 엄청나게 덥네요. 조절 하나 하는데 땀이 그냥 막. <laughs> 근데 이게 사실 저는 혼자 하느라고 이렇게 막 땀 흘리면서 했는데, 사실 이게 이렇게 고생할 필요가 없어요. 그냥 그 자동차 검사소 이런 데 가면은 거의 몇 분도 안 돼가지고 무료로 그냥 조절해 준다고 합니다. <laughs> 굳이 막 혼자서 이렇게 막 줄자 대고서 뭐 이렇게 뭐 붙이고 이렇게 돌리고 뭐 그런 거 안 해도 그냥 자동차 검사소에 가면은 무료로 조절이 가능합니다. 그러니까 혹시 본인 차의 헤드라이트가 좀 이상하다, 조사각이 좀 틀어진 것 같다 그러신 분들은 가까운 자동차 검사소 가셔가지고 점검 받고 그리고 조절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이제 그 우리 유튜버님을 만나러 가야 되는데 지금 땀을 좀 많이 흘려가지고 일단은 집에 가서 좀 씻고 그리고 다시 올게요. <laughs> 다녀왔습니다. <laughs> 씻고 왔어요. 이제 가면 시간이 딱 맞겠다. 오, 저기 있다, 저기 있다. <laughs> 짜잔. <laughs> 저기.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오, 연예인이다, 연예인. <laughs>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대박!
<laughs> 연예인이다.
여러분 연예인입니다.
와, 진짜 근데 유튜브에서만 보다가 되게 신기해요.
저도 신기해요.
저 더 신기한데요? <laughs> 여기서 어떻게 촬영하세요? 거의 여기서 촬영하시죠?
항상 요
네, 여기 이 자리예요, 이 자리.
여기, 여기, 여기.
딱 이 자리.
네. <laughs> 네, 진짜 신기하다.
아무튼 촬영에 응해주셔서 대단히 감사드립니다.
신사용님을 만났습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부끄러워.
와이프님도 진짜 연예인 보는 것 같아요. 아.
요즘 밀고 있는 룩이라서 이거 좀 소개 좀 시켜줘야 돼요. DHL 룩이라고.
네, 국제배송 원하시면. <laughs>
<laughs> 돌아다니는.
와.
소화기가 있네요.
네, 제 차에 불이 날 가능성이 높아가지고 <laughs> 보험도 오늘 들어놨어요. 누구나 운전.
아, 진짜요?
그래서 사고가 나도 돼요.
아, 네네네. 사고가 나면 안 되죠.
사고가 이제 가면 되나요?
네.
그러면은 우리 타보기만 할게요는 신사용님 채널에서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상관없어.
신사용님 채널에서 가볼게요. 그럼.
네. 요런 데도 이거 다 뜯어내셨던 거죠?
오!
여기는 원래 이런 거? 왜 이렇게 아까 옆에서 보니까 이거 <laughs> 엄청 비더라고 여기가.
오, 아 그렇구나. 이게 제가 뜯다가 잘 안 꼽혔나 보네요. 새로운 사실을 알았습니다.
<laughs> 조수석에 한번
저 고쳐야 되겠다.
조수석에
타보질 않으니까.
이게 아 여기 고장났었구나 저기.
3년 만에 처음 타시고.
<laughs> 화자가 없나요 또?
많이 하니까.
근데 항상 궁금했던 게 와이프님이 요걸 허락을 해주시는 거예요?
네. 네.
저는 거짓말을 하지 않아요. 네. 무조건 다 선 보고 한 다음에.
보통은 안 그러시잖아요. 막 이게 무슨 짓이냐, <laughs> 이게 생각이 있는 거나 없는 거냐 뭐 막 이러시죠.
맞아, 맞아. 맞아, 맞아. 오빠 뭐 하고 싶다고 하면은 그럼 이거 하는 게 예쁠까, 뭐 저게 좋을까, 그럼 이거 해서 뭐가 좋아지는 거야, 이제 이런 걸 얘기를 해요. 그러면은 전 거의 다 오케이 하는 편이에요. 네. 그렇다고 또 소심해서 말도 안 되는 걸 하진 않거든요. 네, 막, 소심 은근히.
소심해서 두고 봐라 이제. 한 번도 안 꺼먹고 성공적으로 복귀를 했습니다.
무사히.
대단하십니다.
야.
역시.
자자자, 끝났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아유, 무사히 살아 돌아와서 다행입니다. <laughs>
와, 연예인이랑 사진 찍었어.
내가 이렇게 인트로 촬영하고 있는 장면은 한 번도 공개된 적이 없는 것 같은데 왜 많이 못 찍는지를 보여드릴게요.
이게 영상으로 볼 땐 몰랐는데 저거 찍는 거 되게 힘들어요. 거의 땅을 기어다니시고 있습니다. 찍고 계시는 동안 커피 사오려고요. <laughs> 여기 계세요?
어머나.
뭐 하세요?
안녕히 가세요.
저거를 보통 얼마나 찍으시나요?
저거야? 한 25분?
<laughs> 되게 빨개지신 것 같은 느낌이.
<laughs> 그죠, 그죠.
<laughs>
울어? 어휴, 어휴.
이제 저는 벨로스터 N을 타보러 갑니다. 이게 두고 가셨어. <laughs> 약간 저거 현실 드림카인데 드디어 타보네요, 벨로스터 N을. 제가 판때기를 갖고 왔어요.
아, 맞다 맞다 맞다.
오, 오, 문짝이 이렇게 멀어요, 문이 이렇게.
그게 쿠페형이라서.
오, 오오오오오.
어우, 더워.
아니, 벨트도 머네. 가보겠습니다.
네.
뭔 소리요? 원래 이런 거예요? 고장난 거예요?
<laughs> 원래 이래, 원래.
<laughs> 원래 이래요.
오, 오, 오,
오.
막간을 이용한 훼사원님 태워보기만 할게요.
오, 오, 오.
<laughs>
분홍색 지갑이요?
거기에 이제
안녕하세요.
그 앞 가운데 쪽에 있는 카드를 아, 요거.
네. 부자시네요.
<laughs> 감사합니다.
오, 오. 이거 휘발유 아니에요?
휘발유 맞지?
힘이 막, 야, 이거 막, 오, 아반떼에서 느낄 수 없는 이.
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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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
오, 이 자신감. 와. <laughs>
아, 이거 rev matching 참 자동으로 되죠?
응.
오, 오, 오.
오, 훼사원님의 이런 박격한 모습.
다 숨기고 있다니까요. 차 타는 사람들은.
그러니까 다들 이 질주 본능이 다 있어.
<laughs>
아, 근데 약간 울컥거리긴 하네요.
아, 요거 레버 안 켜진 거예요 지금.
아,
레버를 켜고, 아, N 모드를 놔줘야겠다 그냥.
N 모드를
N 모드는 뭐, 근데 뭔가 소리가 더 우렁차진 것 같은.
이 N 모드 누르면 이제 가변 백이 열려가지고.
아, 요렇게.
오버걸.
그저 놀라운데요, 이거. <laughs> 차가. 그 왜 처음에 세 발 자전거 타다 두 발 자전거 타는 그런 느낌 있잖아요. 막 파워가 막
<laughs> 아까 그쪽 가면은 안 막히나?
그쪽.
어이구, 어이구, 오,
아이고.
야호호!
오.
<laughs>
말을 그냥 타버렸어. 우리 차를 훼사원님이 운전하고 계세요. 이런 식으로 하나씩 다 컨트롤.
그 아까 어떤 느낌이셨는지 알 것 같아요.
뭔 느낌?
뭔가 운전을 막 하긴 조금 어렵고 좀 걱정은 되고.
오.
근데 이 정도면은 되게
네.
남의 차 탄 거 치고 빡세게 잘하는 것 같은데. <laughs>
오, 이거 되게 좋다.
엄청 좋지.
네, rev matching 이거 되게 좋네요.
레브 매칭이 짱이지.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이거 뭐예요?
팝콘. 4000에서 5000 사이에 악셀 놓으면은 팝콘 터져.
오, 아, 그렇구나. 오.
생각보다 리액션이 막 엄청 우와 이건 아닌 것 같은데.
아니, 지금 엄청 놀래고 있는 중이라 지금 심하게
아니, 지금 눈이 엄청 커지셨어.
아, 진짜?
놀래고 있어요, 저.
눈이 커지셨어.
네, 진심으로. 잘 탔습니다.
아, 되게 운전 진짜 잘한다.
아, 예. 아, 예.
진짜 잘해.
꼭 꼭 사서 같이 N라이프를 즐깁시다.
아, 진짜 이제 진짜 사고 싶어졌어요. 이거 타보고 나서.
빵이에요.
아이고.
선물.
아유, 잘 먹겠습니다. 또 다른 거 뭐 드릴 거 없나요? 또?
아니야. 아, 맞다.
부직포 테이프라도 드릴까요, 제가?
있어.
<laughs> 저희 스티커 하나 드릴게요.
네.
그냥 기념으로.
감사합니다.
스티커.
감사합니다.
요거 드릴게요.
이랑 응.
인테리어 클리너.
오.
안에 칙칙 뿌려가지고 닦아주면 되는 것 같아요.
<laughs>
안에 이렇게 많이 뜯으시니까 이렇게 칙칙 해가지고.
맞아. 응.
아, 감사합니다.
닦고 하실 때.
잠깐만, 이거 뭐 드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아니요.
뭐 드라이버나 뭐 이런 거 필요하신 건 없으시죠? 아, 그런 건 <laughs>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너무 감사해요.
<laughs> 또 만나요.
조심히 가시고요.
잘해서 또
또 들어가세요.
안녕.
들어가세요. 들어가세요. 아니, 무슨 막 빵도 주시고 아까 그 내장재 닦는 거 막 그런 것도 주시고 감사합니다, 신사용님. <laughs> 잘 먹겠습니다. 아무튼 재밌는 하루였습니다. 벨로스터 N도 타보고 <laughs> 먼 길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신사용님 와이프님 조심히 가세요. <laughs> 그럼 여러분 또 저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다음에 뵈어요.
Digital camera picture my grief. What format should I use to find joy? Losing my image quality. What would I have done without the internet?
Gentle makes performance, 뭔가 고급진 말이네요. 마치 그 킹스맨에 나온 것 같고. <laughs>
Digital camera picture my grief. What format should I use to find joy?
뭐? 뭐야, 뭐야? 뭐야? 오! <laughs>